안녕하세요. 임금이 아닌 임금입니다.
지금 장례 파괴고
그니까.
엄청난 장례 파괴.
땅땅땅땅.
짠! 안녕하세요. 임금이 아닌 임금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친구 집에 가서 집코하면서 지내려고 하는데요. 짐을 챙기다 보니까 너무 많아졌어요. 짠! 친구 집에 도착해서 저희 점심으로 먹을 걸 샀습니다. 짠! 먼저 옷을 갈았습니다. 갈아입었습니다.
맞습니다.
옷을 간 금란.
짠!
빵!
믹서기에 넣어서 윙! 먼저 렌즈부터 낍니다.
금란이 화장 오래 걸리는군.
언니가 왔다고 하면 바로 알아서 얘 거 빌릴 거야.
너 그럼 코트 안 입어?
근데 갈 때는 입고 갈 건데.
이거 봐. 탕탕.
아, 그러니까
그냥 아이고 탕탕.
그럼 할 때 열로 돌아야 되나?
그지?
어. 아,
소피 후휴 덜썩.
어?
어, 뭐야.
아, 뭐야, 어떻게 맞춰야 돼?
뭐야, 뭐야, 뭐야. 우리 무릎 꿇어.
어떻게 할래? 아, 나도 꿇어버려.
이제 혼나? <laughs>
아,
금발 양아치 같아.
금발 양아치.
아, 어쩔 수 없어. 내가 탈색머리로 계속 빠지니까 물이.
틱톡을 찍고 왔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가발이 더 엉켰어.
어떻게 나 얘 얼굴 보고 웃을 것 같아.
아, 힘들어. 나 여름부터 왔나.
금란 먹.
금난이 사진 찍어요.
땡. 입술 다 먹어.
알아서 어쩔 수 없어. 재밌다. 나 맨날 애들이 드립 칠 때마다 나 맨날 2절까지 해.
정말 받아주긴.
사진을 생각보다 많이 못 건질 것 같아.
야, 지금 빨리 뛰고 나, 그러니까.
나 사진 찍어주실 분? 살려주세요.
어제부터 키우기 시작했어.
오, 먹이는 잘 주고?
아니?
이거 해야지.
왜 그래?
부끄러워.
뭐야?
맨날 맨날 저래.
야, 너 부끄럼도 없잖아.
익숙해져야지.
어디서 부끄러운 척이야?
에.
와.
では参ります。嵐10秒チャレンジ、サンダルバスケットスタート。左側から並んでください。
망해된다.
ではスリーポイントシュートスタート。
진짜 너무 큰 거 같은데? 그냥 올려놓으면 거 아니야? 그거 말고 고개를 뒤로 젖혀야지.
그거 아니야? 그니까 토끼 소라게.
아! 아, 싫어.
야,
찍어야겠다.
그니까.
자, 가발을 벗습니다.
아, 갑자기 거인이 된 것 같은데?
쟤 맨날 영상 찍을 때마다 가발 해체식 한다?
죄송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가발 장난 아니야. 집 가서 많이 빗어야 돼.
그러니까.
치킨을 시켜 먹었습니다. Cheers.
빨 거야. 건배사 없어?
어, 내일 너네 파티를 위해?
자, 건배사. 내일 너네 파티를 위해.
너네 파티를 위해!
아니야!
나 이거까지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 맥주 때문에.
그려?
응.
그렇군.
이게 다리야?
아니, 먹을 게 없는 다리.
이게 다리냐?
이미 먹은 것 같아.
이미 땅땅땅땅땅땅.
이젠 딴청까지 됩니다.
난 이거 했다. 이거 했.
똑같아.
내가
이젠 딴청.
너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
응?
방금 배터리 잔량 본 거 같은데.
그러네. 짠! 이렇게 해서 제가 친구 집에서 코스프레하고 놀았습니다. <laughs> 친구랑 이렇게 오랜만에 같이 밥 먹고 노는 거라서 좀 재밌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집 가는 길인데 일단 빨리 갈게요. 집에 도착해서 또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나 빨리 먹고 싶어. 현기증 나 어떡해.
빨리 빨리.
소영이 있나 안에? 소영아.
맛있겠다. 사실 점심으로 친구들이랑 떡 먹었어.
스위트하게.